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뭘 설명할 거냐면 영어는 이렇게 누가라는 말 다음에 동작을 나타내는 말을 하고 궁금한 것을 순서대로 생각하는 게 영어의 생각하는 방법인데 누가를 나타내는 말에는 주로 명사라고 하는 것이 이 자리에 들어와. 그러니까 이 명사를 선생님이 뭐라고 설명했냐면 이름이라고 설명을 한 거지. 그리고 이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에는 무엇을 표시하는 게 제일 중요하냐면 a나 s를 표시하는 게 제일 중요해. 그래서 이 a나 s도 이 a나 s 표시해야 하나? A나 s 표시하면 안 돼. 하는 두 가지 종류로 나눠서 셀 수 있는 말과 셀 수 없는 말을 구분하는 거야. 하지만 동작을 나타내는 말에는 무엇을 표시하는 게 제일 중요하냐면 시제를 표시하는 게 제일 중요해. 꼭 표시해줘야 돼. 그럼 선생님, 시제가 뭐예요? 시제란 시간의 제목을 줄여서 하는 말이 시제야. 그럼 시간에도 제목이 있나요? 당연히 시간의 제목이 있지. 시간의 제목은 가장 중심에 뭐가 있냐면 현재라는 시제가 있고, 그치? 현재는 지금 일어난 일에 관심이 있는 것을 현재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그리고 어제에 일어난 일을 얘기할 때 우리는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과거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 그리고 내일 일어날 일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을 우리는 미래라고 얘기를 해요. 각각의 표시하는 점이 좀 달라. 예를 들어서 현재 시제는 무엇을 표시하는 게 중요하냐면 동사의 s나 es를 표시하는 게 제일 중요해. 역시 여기에도 동사의 es 꼭 표시해야 되나요? 아니요. 동사의 s나 es를 표시할 때가 있고 동사의 s나 es를 표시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자, 그러면 동사의 s나 es를 표시할 때는 언제예요? 원래 영어의 문장은 누가라는 말 다음에 동작이 항상 무조건 세트로 움직여. 그러니까 빠지지 않는다는 거야. 그 거기에서. 그러니까 동사의 s나 es를 표시한다라는 것은 무엇에 좌우하냐면 앞에 나와 있는 누가에 해당하는 말에 좌우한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표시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 표시를 해야 되는 부분을 알면 나머지 부분은 표시를 안 하면 되는 거니까. 그치? 그럼 어디에 하냐면 주어가 he나 she나 it로 바꿀 수 있는 말 뒤. 뒤에는 동사의 s나 es를 붙인다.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야. 그래서 선생님이 애들한테는 어떻게 가르치냐면 주어가 he나 she나 it로 바꿀 수 있는 말 뒤에는 동사에 s나 es를 붙인다. 이렇게 외워. 알겠어? 한번 따라해볼까? 시작. He나 she나 it로 바꿀 수 있는 말 뒤에는 동사에 s나 es를 붙인다. 박자를 짝짝 맞춰서 해야지 한꺼번에 할 때 안 헷갈려. 알겠죠? 자, 그러면 주어가 he나 she나 it로 바꿀 수 있는 말이 아니면 당연히 동사에 s나 es를 표시하면은 안 된다는 뜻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 rabbit, 토끼가 뛰어갑니다. A rabbit run fast. 이때의 토끼는 he나 she나 it로 바꿀 수 있어요. 뭘로 바꿔요? It로 바꿔요. 그러니까 run이라고 쓰면 안 된다는 거야. runs라고 써야 된다는 거야. 이 포인트가 여기에 있어요. 알겠어요? 자, 승준이의 친구들도 뛰어갑니다. 승준's friends. 뛰어간대. 누구 따라서? 토끼 따라서. After the rabbit. 그쵸? 자, 이렇게 되면 승준이의 친구들 따라간대. 그런데 승준이의 친구는 he나 she나 it로 바꿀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왜냐하면 s가 붙었기 때문에 이건 뭘로 바꿀 수 있냐면 they로 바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s를 붙여서는 안 돼요. 이것을 구분하는 거야. 알겠죠? 우리 아빠가 우리를 사랑해요. My dad love us. 이렇게 쓰면 안 돼. 왜냐하면 my dad는 뭘로 바꿀 수 있어? 남자 하나니까 he로 바꿀 수 있어. 그래서 똑같이 he나 she나 it로 바꿀 수 있는 말 뒤에는 동사에 s나 es를 붙인다. 그 원리에 따라 여기가 he가 오니까 여기에 동사에는 반드시 s를 붙여줘야 되는 거야. 알겠죠? 자, 이것이 현재 시제에서 가장 표시를 해야 되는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 미래 시제는 어떤 게 가장 중요해요? 미래 시제에는요, will이라고 하는 말 뒤에 동사 원형을 표시하는 것을 미래 시제라고 얘기해요. 과거 시제라고 하는 건 선생님 뭘 표시를 해야 되나요? 과거라고 하는 것은 일단 기본적으로 불규칙 동사라고 하는 것을 암기해야 돼요.
그리고 불규칙 동사 안에 없는데요 라고 하는 것은 동사 끝에 동사 원형 뒤에 ed를 붙이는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이 ed에 해당하는 것이 우리나라 말에는 어자에 해당하는 표현이야. 예를 들면 나 너를 사랑한다 라는 말은 현재를 나타내는 거지. 아, 나 너를 사랑했다. 이렇게 말할 때 받침으로 쌍시옷이 들어가는 것이 이 어자에 들어가는 쌍시옷이야. 받침으로 쌍시옷이 들어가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받침으로 쌍시옷을 집어넣어서 무한대의 과거를 만들 수 있어. 쳐다본다, 쳐다봤다. 간다, 갔다. 혹은 갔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 물 마신다, 물 마셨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 근데 영어는 한국말처럼 그렇게 체계적이지 못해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영어에서는 불규칙 동사라는 걸 암기를 해야 돼. 이 불규칙 동사라는 걸 뭐를 얘기하는 거냐면 선생님에게 아이들이 100명이 있어요. 101번째 아이가 내 아이인지 아닌지를 알려면 내가 우선 해야 될 게 있어. 내 아이 100명의 뭐를 알아야 될까? 그럼 이름과 얼굴을 알아야지. 이름만 알면 돼? 안 되지. 똑같은 이름 가진 사람 얼마나 많은데. 이름하고 얼굴을 정확하게 알아둬야 101번째나 102번째 아이가 어, 쟤는 내 아이 아니야 라고 구분할 수 있어. 내 아이는 100명인데 내 아이 아닌 아이가 그 안에 두 명이 섞여져 있고 98명만 내 아이야. 그런데 내가 어떻게 구분해? 100명의 내 아이의 얼굴과 이름을 정확하게 알면 두 명이 다른 것을 내가 집어낼 수 있는 거지. 그런 것처럼 영어에서는 어떤 거에다 ed를 붙이고 어떤 거에는 ed를 붙일 수 없나요? 우선적으로 해야 될 거는 과거를 나타내는 불규칙 동사를 먼저 암기해 줘야 돼. 예를 들어서 이런 불규칙 동사는 가다라고 하는 말은 갔었다라고 할 때는 goed로 쓰지 않아요. 이거는 went라고 하는 것으로 써요. 이거를 먼저 암기를 해놓고 내가 외운 불규칙 동사 안에 안 들어가는데 라고 하는 모든 단어에 뭐를 붙이면 되냐면 ed를 붙이면 되는 거야. 알겠어요? 자, 그래서 동사, 동작을 나타내는 표현에 반드시 표시를 해야 되는 건 시간의 제목을 나타내는 말을 표시를 해야 돼. 그래서 이 시간의 제목에는 아주 크게는 현재와 과거와 미래로 나눠져 있어요. 난 너를 벌을 준다 라고 하는 건 현재야. 난 널 벌 줄 거야. 그럼 뭐야?
미래야. 나 어제 너 벌 줬는데? 그럼 지금은 안 줘도 되겠다. 어제 벌을 줬는데? 그건 뭐야? 과거를 나타내는 말이야. 그러니까 나 너 어제 벌을 줄 건데? 선생님 무슨 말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지. 시간의 제목을 나타내는 말을 바르게 쓰지 않으면 무슨 말인지 헷갈리는 상황이 돼버린다라는 거지. 그것 때문에 시간의 제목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영어도 표시하는 게 필요해. 우리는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 사람이 시간의 제목을 섞어서 말하진 않아. 지금 날 쳐다보지 마세요 라고 얘기하지 지금 날 쳐다보지 말았어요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아. 한국 사람은. 그치? 영어를 나타내는 표현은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먼저 불규칙 동사를 암기를 해놓고 그 다음에 그것이 포함이 안 되는 동사에는 뭐를 붙인다? ed를 붙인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도 우리 한번 다 같이 외우는 거 해볼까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줄게. 자, 여기까지.